네, 안녕하세요. 주식게임 시장에서 살아남는 방법을 알려드리는 송기훈 대표입니다. 네, 10월 14일장 대비해서 아침에 제가 영상 하나 남겨드리는데요. HLB에 대해서 이제 많은 분들이 이제 뭐 불안 요소가 너무 많아. 근데 그 요소들은 이미 반영이 됐다니까요, 여러분. 여기서도 반영할 게 없어요, 이제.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리는데 HLB가요, 오르는 특징을 여러분들이 아시면 여러분들이 좀 이해가 빠르실 거라고 생각해요. 제가 올라가는 방식 알려드릴게요. 자, HLB 같은 경우에서 기본적으로 호재 뉴스는요, 장중에 때립니다. 진짜 이거 진짜로 반영시킬 거면 장중에 때려요. 장 끝나고 안 때려요. 희석시키질 않아. 근데 장중에 때리기 전에 작업을 끝내놓고 때립니다. 그러니까 왜냐면 이게 장 끝나고 나오면 다음날 아침부터 작업해야 되잖아. 그러니까 장 끝나고 나온 뉴스들이 별로 힘이 없는 거예요. 왜냐면 이거 작업이 어렵거든. 시총도 큰데다가 애초에 바이오 섹터 또 재료가 또 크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상승을 지들이 마음대로 지들이 입맛대로 만들어야 되는데 그게 어렵거든. 그러니까 세팅해놓고 장중에 때리는 거예요. 그래서 장중에 뉴스 나와버리면 이미 살려고 보니까 한참 올라간 거지. 그래서 오죽하면 이럴 때 HLB 타임이라는 말도 있었잖아요. 다른 종목 다 못 가고 HLB 혼자 가고 있는 거. 심지어 그날 장이 빠지건 말건 그런 거 신경도 안 써. 그냥 나는 내 갈 길 가버린다. 이런 식이에요. 이런 상승이 왜 나오냐면 뉴스를 내보내기 전에요, 먼저 이 호가창 정리를 해놓는 거예요. 그래서 이상하게 얘네들이 이렇게 다 호가창을 다 점령해놓고 기다리고 있는 거야. 자, 이쪽에 매수대기 걸어놓고 이쪽에다 매도대기가 왕창 걸려있어요. 그래서 아, 이거 매물벽 이거 어떻게 뚫지? 이거 뭐 이렇게 매물벽이 많아? 이거 힘이 없나 보다. 이 생각한다고. 그래서 슬금슬금 개인 투자자님들이 지쳐서 팔면 여기서 받아 먹었죠. 받아 먹었어. 그냥 여기에다 물량을 여기서 산 거 그대로 다시 쌓아요. 다 쌓아. 그럼 여기에 물량 엄청나게 실리죠. 그 다음에 뉴스 내보내기 직전에 여기 있는 거 싹 끌어당겨 버립니다. 위쪽으로. 그럼 거래량 빵 터지면서 양봉이 떴는데 그리고 뉴스가 바로 등장해요. 그럼 어떻게 돼요? 개인 투자님 입장에서는 뭐야? 거래량 터진 양봉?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얘네들이 장중 뉴스로만 들어올리는 거예요. 장 종료된 뉴스가 아니라. 생각해보세요. 이렇게 관리해버리면 우리가 생각하는 거니까 진짜 양봉이 나와도 많은 분들 이거 공부하신 분들 아시죠? 거래량이 별로 실리지 않는 양봉은 여러분들 별로 신뢰 안 하시잖아. 그쵸? 저도 그래요. 근데 이 거래량 어거지로 만들어야 되니까 위쪽에다가 매물 왕창 쌓아놔. 지들 거. 어차피 지들이 살 거니까 상관없어. 그래놓고 있다가 이걸 한 번에 뺀과 동시에 뉴스가 딱 떠버리면 이게 어떻게 되냐? 이 뉴스 때문에 이게 올라간 줄 알아요. 올라가면서 뉴스가 등장한 건데. 그리고 거래량도 당연히 동반이 돼 있어. 근데 실상 자전거래야. 이렇게 들어버리면요, 결과적으로 어떻게 되냐? 이미 한참 들어 올려졌기 때문에 진짜 우리가, 그러니까 이게 개인 투자자님들 매매 방식 중에 이 호가창 많이 보는 분들 계세요. 호가창 보고 매매하면은 이런 거 당해버린다고. 그러니까 뭐야 이거 하고 순간적으로 위쪽으로 들어갑니다. 추격 매수 들어가는 거죠. 그나마라도 추격 매수 빨리 들어오신 분들은 수익 나요. 왜냐면 어차피 위쪽으로 더 갈 거니까.
추격 매수 들어가고 나면 그 다음에 뭐다? 공매도 환매입니다. 공매도가 환매하게 돼요. 뭐 안 하면 어떻게 되는지는 이미 과거에 봤기 때문에 얘네들이 환매를 시작합니다. 바로. 이게 진짜 HLB가 올라가는 상승 방식인데요. 지금 제가 말씀드린 과정 있잖아요. 이게 10분, 15분밖에 안 걸려요. 이게 뭐 두세 시간 걸리는 거면 제가 말씀 안 드려. 10분, 15분이면 끝나요. 이 작업이. 그리고 그냥 이미 거래량 터진 10%짜리 장대 한번 딱 하나 세워놓는 거예요. 그럼 여러분들 이거 어떻게 쫓아가요? 아, 물만 먹고 왔는데 이미 매물벽이 다 뚫려버렸다니까? 이 서서히 뚫는다라는 개념이 없었어. 아마 HLB 오래 가지고 계신 분들은요, 이거 장면 눈으로 몇 번을 목격하셨을 거야. 오, 이렇게 가버리네? 여러분들 기억나시죠? 오래 들고 계신 분들 한번 생각해보세요. 기억나시죠? 지금 이 방법 쓰거든요. 근데 이 방법을 쓰는 거는 결과적으로 공매도가 위쪽에서 강력하게 환매시키기 위한 방식 중 하나입니다. 그러니까 기회를 안 주는 거죠. 얘네들이 저점에서 매수할 수 있는. 저점에서 얘네들이 이거 다 갚아버리면, 자, 여러분들 공매도가 뭐 빨리 갚았으면 좋겠다, 얘네들 빨리 나가버렸으면 좋겠어, 이런 생각 많이 하실 거예요. 근데 전 아니에요. 절대. 얘네들이 더 오래 있었으면 좋겠어요. 더 오래오래. 뭐 공매도를 여기서 추가로 걸든지 말든지 이 잔고를 유지한 채로 오래 있었으면 좋겠어요. 그래야지 위쪽에서 강력한 힘이 됩니다. 얘네들이. 이렇게 말씀드리면 제가 옛날에도 막 이럴 때 상승할 때도 이런 말씀 드리면은 공매도 편인가 많이 생각하셨을 텐데 저는 절대 공매도 편이 아닙니다. HLB의 진짜 상승 동력이 뭔지 알기 때문이에요. 진짜로 이거 냉정하게 말씀드릴까요? 상승 동력이 리보세라닙일까요? 얘네들일까요? 자, 여기를 넘어가는 상승폭이 등장한다라고 가정해보세요. 그럼 리보세라닙 때문에 넘어갔습니까? 얘네들이 환매를 해서 넘어갔습니까? 냉정하게 판단해보세요. 진짜 누가 올렸는지, 단기적인 고점을 누가 만들어주는지, 그리고 그동안의 단기 고점은 누가 만들어줬는지. 항상 그래요. 뭐 진양곤 회장님이 뭐 어떤 말씀했는데 올라갔어. 뭐 미국에서 무슨 학술 발표했는데 뭐 어떤 뉴스 나와서 올라갔어. 그런 뉴스 상승하고 얘네들이 환매해서 올라간 상승하고 격이 다르다라는 거 알고 계시죠? 아니 그냥 아예 격이 달라. 다른 존재예요. 올라갈 때 보면. 그러면 이 방법을 HLB가 채용을 할 가능성이 높습니까? 낮습니까? 앞으로 추후에. 거의 100%죠. 이걸로 올리죠. 이걸로 지금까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 방법을 썼는데 여기서부터는 안 쓰겠습니까? 또 쓰지. 이 방법으로 올리는 게 제일 쉬운데 HLB 입장에서는. 그러면 장 끝나고 나서 하루 종일 HLB를 검색할 필요가 있습니까? 어차피 중요한 뉴스는 장중에 띄울 텐데. 그 장중에 띄워도요. 여러분들 진짜 장 갑자기 한가한 시간대 갑자기 띄웁니다. 하면 11시 반. 우리가 집중도 안 하고 있는데.
지금 여러분들 HLB가 올라가는 방식은 이거예요. 그럼 뭐다? 장 끝나고 나서 나오는 뉴스, 뭐 루머일 수도 있고 뭐 팩트일 수도 있고 뭐 이런 거 제가 논하지도 않을게요. 이제 그런 거 하나하나 논하려면은 영상 2시간짜리 돼. 그냥 그런 걸 떠나서 진짜 HLB를 상승시킨 뉴스는 장중에 나온다고요. 요것만 딱 캐치하자고 우리가. 그러면 장중에 뉴스가 떴을 때 상승하는 게 진짜 상승이구나. 그럼 자, 여러분들 여기서 장중에 나온 거 뭐 있어요? 다 장 끝나고 나왔죠. 다 장 끝나고 나왔잖아요. 그러니까 반영이 안 되는 거예요. 올리고자 하는 애들은 뉴스와 동시에 딱 지들이 작업 끝내놓고 뉴스 딱 때리면서 딱 행동을 보여줘야 되는데 그게 안 되면은 특별히 반응을 안 해요. 근데 공매도는 어때요? 이거 한 두 번 당해버리면 이거 뭐 숏 커버링 터졌고 진짜 난리 납니다. 쟤네들은. 두 번만 당해도. 왜냐면 HLB는 애초에 3% 5%막 이렇게 올리려고 이 작업 안 하거든요. 이 작업 했다는 거는 애초에 15%막 20% 이렇게 땡겨 올리려고 작업을 해요. 그러니까 몇 조 원짜리 뉴스를 가지고 와서 해버린다고. 그러면 공매도 입장에서는 어떻게 해야 돼요? 최대한 밑으로 내려놔야 얘네들이 뉴스 때리기 전에 움직임 보일 때 지들이 나갈 수 있잖아. 그러니까 내려야 되니까 헛된 희망을 주는 거예요. 계속 실망 매물을 이끌어내기 위한. 그러니까 여러분들을 실망시키려면 어떻게 실망시켜요? 뭔가 이렇게 좋은 일이 있어 라고 말해놓고 막상 그 일 없으면 실망하시잖아요. 이거 누구나 그래요. 이거는 저도 그래요. 여러분들도 그렇고. 그러니까 어떻게 돼? 서류 제출만 하면 점상이다. 비모 이거 점상 뉴스다. 항서제약 폭등했다. 아니 서류 제출이 이미 반영됐고 비모는 솔직히 우리 여기 구간에서 뭔지도 몰랐잖아요. 냉정하게. 뭔지도 몰랐잖아요. 다들. 나오고 나서 안 거지. 그리고 장 끝나고 나온 뉴스 반영 안 되는 거 아는데. 항서제약 오른 건 중국 경기부양책 때문이고. 말도 안 되는 이유를 갖다 붙여가지고 그냥 HLB가 무조건 위쪽으로 막 폭등할 거다라고 말하는 사람들이 공매도예요. 그렇게 해서 실망매물 떨어뜨리려고. 왜냐면 애초에 비모실사에서 이걸 비모실사가 예정보다 앞당겨졌다는 것 자체가 이미 이 차트는 클래스 2를 보고 만들어 놓은 차트라고 말씀드렸어요. 제가. 클래스 2를 보고 만들어 놓은 거다. 그러니까 비모에서 상승폭 크게 안 나올 거다. 말씀드렸죠. 그리고 클래스 1에 관련돼서 찌라시라도 하나 던져서 들어올리면 순간적인 고점이 형성될 거다. 이렇게 말씀드렸는데 지금 클래스 2 발표가 빨라지면서 이거를 못 썼어요. 이 방법을 못 썼어. 올리고자 하는 애들이. 갑자기 뉴스가 기습적으로 나오는 바람에. 네, 원래 보통 FDA들이 날짜 맞추는데 이번에 또 날짜 안 맞춰가지고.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찍혀서 눌리는데 얘네들이 방어가 들어가 버리죠. 방어가 들어가 버리죠. 올리고자 하는 애들 방어 끝냈잖아. 그럼 지금 공매도 입장에서 어때요? 이번 뉴스로 어마어마하게 끌어내렸어야 되는데 생각보다 방어가 좋았어. 자, 이제 상대가 공격을 했는데 내가 방어를 성공했어요. 그럼 그 다음엔 뭐예요? 반격이에요.
근데 HLB는요, 강력하게 반격을 할 이유도 없고 굳이 그럴 필요도 없습니다. 진짜 딱 보세요. 여기까지만 끌어올려버려도, 제가 뭐 많이도 아니잖아요. 이거 많이 아니에요, 여러분. 이거 끽해봤자 십몇 프로예요. 요거 한 방이면요, 공매도는 피가 마릅니다. 본인들이 쓸 수 있는 카드 다 썼어요. 희망 주고 실망시키고 희망 주고 실망시키고 희망 주고 실망시키다가 오케이, 시트 뉴스까지 좋아, 완벽해, 이거 완전히 끌어내리자 했는데 실패해버렸다고, 방어했다고. 제가 하락폭 제한적일 거라고 말씀드린 게 이거예요. 이렇게 돼버리면 이제 반격 타임 열립니다. 근데 이 반격이 빨라야 돼요, 늦어야 돼요? 이거는 딱 말씀드릴게요. 빨라야 됩니다. 늦으면 안 돼요. 반격이 늦으면은 그나마라도 여기서 그래도 얘가 버텨주는 데라고 생각했던 매물이 떨어지는데 이 상황을 원하는 게 누구다? 공매도예요. 공매도는 그 상황을 원해요. 물량이 떨어지기를. 이럴 때는 오히려 올라가길 바래요. 왜냐면 이 뉴스는 얼마 안 갈 거니까. 실망 매물도 크게 떨어뜨릴 수 있고 지들이 여기다 공매도 조금만 쳐도 눌러버릴 수 있으니까. 공매도 조금만 때려도 눌러져요. 이런 자리들은. 안 그럴 것 같으세요? 애초에 뉴스 사이즈가 작았는데. 9월 23일 날 보세요. 공매도 잔고 보세요. 거래량도 보고. 이럴 때 터지잖아요. 안 되는 거 아니까. 그러면 여러분들 빠르게 반격이 나오려면 뭘 해야 되느냐. 일단 뭐 비모 관련해서 뉴스가 나오거나 뭐 이제 괜찮은 뭐 뉴스가 나와줘야겠죠. 뭐 별거 없다. 내지는 그리고 지금 HLB가 보통 이렇게 뉴스 한번 뜨면 아시죠? 블로그에 계속 나오는 거. 근데 이번엔 블로그에 반응이 없거든요. 그러니까 많은 분들이 이렇게 생각해. 블로그에 반영 없는 거 보니까 이놈들이 결국 우리를 속였구나. 아 이거 우리가 또 속았네. 씨. 아 이 짜증나 이러시는데 아니에요. 영리한 겁니다. 금요일날 장 종료되고 나서 블로그에 글 올린다고 뭐 있어요? 토요일 희석되잖아요. 그럼 얘네들이 호가창 정리를 못하잖아. 기다리는 거예요. 그 다음에 장중에 때려버리겠죠. 그 다음 여기까지 딱 진입해버리면 여기서 매도하신 분들은 내가 저기서 왜 팔았지 이렇게 되는 거고, 여기 계셨던 분들 아직까지 매도 안 했어? 어차피 FDA 보시는 분들이에요. 어차피 FDA 보니까 매도를 안 했을 거 아니에요. 클래스 1, 2에서 2가 확정 났는데도 불구하고 지금 이런 모습 등장해버리면 매도 잘못한 사람들만 후회가 막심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지금 빠른 시일 내에 HLB, 그러니까 이번 주 뭐 금요일까지도 아니에요. 월화수 정도에서는 여기 안쪽으로 다시 진입하는 모습이 등장해버리면 아 이거 HLB 올리고자 하는 애들이 다시 안정권으로 끌어올렸다. 그러면 속 터지는 거는 공매도여야겠구나. 딱 여기까지 여러분들이 판단하실 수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올리는 방법을 한 가지 방법밖에 안 쓰고 있는데 왜 우리가 그 방법을 캐치를 딱 하고 기다려야죠, 여러분. 뭐 여러 가지 방법을 번갈아 가면서 쓰지도 않고 오직 한 가지 방법만 썼는데 우리가 그럼 믿어줘야죠. 그 방법만. 지금 블로그에서 별 말이 없다라는 거는 지금 반격을 준비하고 있다. 딱 여기까지 송기훈 대표 생각 전달드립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언제라도 여러분들께서 좀 어려움 많이 느끼시거나 매매할 때 많이 어려움 느끼시고 추격 매수 들어왔다 손실 보고 이런 거 다 진짜 손실 한번 나면 손실 사이클 계속 돌아가잖아요. 그래서 제가 지금 이 종목들 바로 드릴 테니까 지금 여러분들 조정 줄 때 바이오 강세장 준비 완료했다. 제가 이번 주부터 바이오 강세장이라고 말씀드렸죠. 그럼 HLB는 안 가겠습니까? 바이오 강세장인데 HLB 부러지면은 바이오는요? 제 바이오 시작을 누가 알렸는데? 여기서 HLB가 완전히 부러져 버리잖아요. 그럼 어떤 상황 벌어지나 바이오들이 힘을 잃어요. 거짓말처럼. 거짓말처럼 힘을 잃어요. HLB 재료 저 정도 들고 저만큼 들어올렸던 종목이 저렇게 무너지는데 우리 종목이라고 멀쩡하겠냐. 판단 바로 나옵니다. 실망매물 다 쏟아져요. 종목별로. 그래서 HLB는 죽고 싶어도 이미 혼자의 몸이 아니에요. 종목 자체가. 그러니까 제가 바이오 강세장 딱 준비 끝내놨잖아요. 저번 주에. HLB에서 뉴스가 나오거나 말거나 어차피 HLB는 FDA가 논점이었으니까 논점 흐리는 뉴스에 흔들릴 필요가 없으니까. 여러분들 지금 HLB에서 순간적으로 손실 나서 지금 아 이거 어떡하지 어떡하지? 그럼 이거 손실 복구 끝나면 여러분들 그냥 마음 편하게 기다리실 수 있겠어요? 그러면 여러분들 이 종목이면 끝나요. 저는 미리 준비했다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이거 다 바이오예요. 다 바이오예요. 세 종목이. 제가 FNF 팔고 수익 냈죠. 14% 수익 내놓고 NC소프트 가서 14% 수익 내놓고 지금 바로 들어갔어요. 자, 여러분들 여기까지 2주 걸렸습니다. 송기훈 대표. 2주 걸렸어요. 사이클 돌아갈 때 금융장세에서 사이클 돌려줄 때 여러분들 타셔야 돼요. HLB는요. 나중에 들어가도 안 늦어요. 나중에 들어가도 안 늦는다고. 그냥 급작스럽게 출발하기 때문에 어차피 그 전에 호가장 정리하는 모습 보여주니까 안 늦어요, 여러분. 그래서 제가 수익 내면서 기다리자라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지금 여러분들 월요일장 시작하기 전에 여러분들 문자 보내주셔서 정보방 입장하시면 해당 종목들 바로 함께 하실 수 있잖아요. 제가 이번 주를 대비해서 매수한 거다. 제가 전략방에도 말씀드렸어요. 이게 이번 주에 출발할 거니까 미리 사놓을게요 라고 말씀드렸어요. 그럼 여러분들 지금 오시면 바로 함께 하실 수 있겠죠. 010-7543-8728번으로 문자 복구 두 글자 적어서 보내주시면 신청 끝나고요. 이번 주 금요일이면 또 제가 저 해당 종목들 수익률 또 영상에서 공개해드리겠죠. 이제 여러분들도 주인공이 되셔야지 언제까지 관망하시겠습니까? 이런 시장에서. 예, 여러분들 수익이 계속 나는 시장에서는 수익 내셔야 돼요. 제가 8월 5일 같은 때 한올바이오파마 전략방 들어온 거 수익률 40% 넘게 나왔습니다. 벌써. 이런 몇 개면 끝나잖아요. 여러분들 상반기 때 손실 뭐 얼마나 보셨다고. 이런 몇 종목이면 끝나는데 이거를 여러분들이 포기하시겠습니까? 1개월 9만원, 3개월 24만원. 저 추가 요금 없고 애초에 방 하나밖에 없어요. 애초에 방 하나밖에 없으니까 여러분들 원하시는 걸로 들어오세요. 그냥 여러분들께서 손실이 좀 크신 분들은 좀 길게 보셔야겠지만 그냥 손실 별로 안 나신 분들은 그냥 짧게 사이클 한두 번이면 끝나잖아.
손실계좌 제자리로 돌려드리는 거는 송기훈 대표가 제일 빠르다 여러분께 딱 말씀드립니다. 대신에 여러분들이 송기훈 대표를 선택하셔서 방에 들어오셔서 복구라고 보내주셨잖아. 그 복구 될 때까지는 여러분들 송기훈 대표 따라오기만 하셔야 됩니다. 저는 뉴스에 가격을 매길 정도로 냉철하게 움직입니다. 네, 송기훈 대표의 매매법 옆에서 지켜보고 함께 하면서 배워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010-7543-8728번으로 문자 정말 빠르게 보내주셔야 여러분들이 해당 종목들 바로 함께 하실 수 있습니다. 해당 종목들 갑자기 출발해버리면 들어오신 다음에 아 이거 출발했구나. 아 나는 왜 저거 못 봤지? 또 금요일날 송기훈 대표가 자랑했을 때 아 그때 월요일날 아침에 문자 보낼걸. 지금 이제는 여러분들이 후회하실 때가 아니라 진짜 움직이셔야 돼요. 금융장세인데. 제가 이거 7월부터 말씀드렸죠. 금리 인하 시즌 온다고. 이제는 송기훈 대표 따라가야겠다 판단하신 분들 010-7543-8728번으로 문자 복구 두 글자만 적어서 보내주시면 송기훈 대표가 계속 실시간으로 적정 종목, 적정 매수가, 매도가 안내까지 다 해드리니까 그냥 따라오기만 하세요. 문자 복구 두 글자로 여러분들 계좌 복구 바로 시작된다라는 거. 그리고 오늘 같은 경우에도 정말로 시작과 동시에 복구가 바로 시작된다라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서 저는 또 다음 HLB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